오늘은 음, 임인년 섣달 보름입니다. 불기 천오백육십육 년 음력으로 마지막 달인데요. <clears throat> 이제 우리 불교에서는 지혜, 자비, 그다음에 복 이런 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음, 지혜롭고 또 자비가 충만하고 복을 잘 누릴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 계정혜 삼학을 닦아야 한다. 계율을 잘 지키고 마음을 안정해야 되는데, 그것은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한 곳에 오롯이 집중하는 것인데, 그냥 안정한다가 아니고 자기가 아, 어떤 음, 갈 때는 발에 집중하고, 밥 먹을 때는 손끝에 집중하고, 뭐 그 일을 할 때도 자기의 하나의 그 행동의 한 끝에 생각을 딱 집중하는 것이고, 앉아 있으면 호흡 관찰이나 또 전, 화두나 이런 데 집중하고, 염불을 한다면 부처님 모습, 부처님의 위대한 그 행, 이런 걸 가만히 생각하면서 하는 것이 이제 염불. 모두 다 생각, 생각, 마음을 한 곳에 오롯이 집중하는 게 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음, 지혜롭고 편안해된다. 우리가 다 아는 거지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섣달에는 그 좀 지혜롭게 한 하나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예, 아주 먼 옛날에 그 야산에 예, 짐승 동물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짐승들이 살았는데 그, 그 산 중에서도 가장 용맹스럽고 제일 무섭고 가장 모든 적에게 다 이길 수 있는 짐승이 있어요. 뭐로 생각됩니까? 사자, 맞습니다. 사자인데, 그러니까 이제 사자가 나타나면 누군가가 뭐 껑이든 토끼든 노루든 음? 멧돼지든 간에 사슴이든 뭔가 붙들리면 다 밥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날 이제 사자가 저쪽 한쪽 굴에 다 드렁드렁 자고 있는데, 이제 그, 어, 지혜로운 사슴이 좀 다 산짐승을 모았어요. 사자 몰래 다 모아가지고 회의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저 무서운 사자만 나타나면 언제 죽을 줄 모르고 벌벌 떨고 살지 말고, 그래도 막 사는 날까지는 언제 죽는다는 걸 알고 좀 그렇게 사는 동안은 좀 덜 두렵게 덜 떨고 살면 좋겠다. 뭐 어쩌면 되는데 사자를 이길 수가 있나? 그러지 말고 사자는 이 산의 왕이니까 제일 왕이고 뭐 우리가 거의 잡아먹힐 수밖에 없고 우리는 백성이라고 보고 하는데 우리가 이 사자왕하고 어, 협상을 하면 되겠다. 어떻게 하면 될 거냐? 그렇게 힘들게 다니면서 밥을 구하고 사람 그 짐승을 잡아먹지 말고 우리가 차례로 차례로 수요를 정해서 사자왕님의 밥이 될 테니까 아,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다 회의를 하고 이제 사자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래, 얼른 왜 왔느냐? 예, 좋은 안이 있습니다. 예, 사장님께서 막 때마다 어, 우리는 안 죽으려고 막 피해 다니고 잡으려고 쫓아다니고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지 말고 편안하게 예, 식사를 할 수 있는 좋은 안이 있습니다. 먹고 우리가 제비뽑기를 해서 짐승들에 예, 매일 한 마리씩 차례로 사자 임금 앞에 대령하겠습니다. 그래. 지킬 수 있어? 지킬 수 있죠. 안 지키면 또 잡아먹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힘이 있습니까? 예. 사자가 생각해 보니까 그거 괜찮거든. 어디 쫓아 안 다녀도 되고 뭐. 아, 그럼 그렇게 하자. 약속 어길 때는 <clears throat> 누구든지 마구 밥이 되어야 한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비뽑기를 해서 뭐 어느 날은 사슴, 사슴이 되고 어느 날은 꽁이, 꽁이 가고 어느 날은 멧돼지가 가고 이랬는데 어느 날 이 나이 좀 많은 토끼가 딱 제비뽑기를 자기가 차례가 걸렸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야, 우리가 어째 내 발로 가서 이거 죽어야 되나 말이야. 너무 억울하다. 그래서 가다가 안 가면 이 산의 평화가 깨지고 가면 내가 죽고 어떡하나 가다 말다가 막 온갖 이 생각 저 생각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 사, 사자를 어떻게 죽일 방법이 없나, 그냥 구렁텅이에 빠뜨려서 못 나오게 하는 방법이 없나, 온갖 생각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이리도 가다 저리도 가다 가다 보니까 그 가는 길에 뭐 깊은 우물이 있었어요. 깊은 우물이, 웅덩이가 있었습니다. 아주 깊었어요. 거기 딱 보니까 얼굴이 환해 보죠. 옳거니 됐다. 이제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자 앞에 가서 왜 늦었어? 예? 이렇게 약속 안 지킬 거야. 이렇게 고함을 지르니까 아이고 임금님요. 나는 임금님하고 오기 위해서 막 온갖 힘을 다해 오는데 저 지금 임금님보다 더 무서운 사자가 저쪽에 나타나고 나를 막 못 가게 이리 막고 저리 막고 하는데 내가 겨우 겨우 사자님 임금님하고 약속 지키라고 죽을 힘을 다해서 왔습니다. 그래도 이만되기 다행 아닙니까? 어디 내보다 힘센 사자가 있어? 저쪽에 있습니다. 정말 어떤 놈인지 보자. 예, 가봅시다. 그래서 이제 같이 가고 그 깊은 우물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사자가 탁 보니까 있거든. 이놈 하니까 그 밑에서 오랑 하고 또 예? 네 놈이 그럴 수 있어! 이렇게 또 밑에서 그럴 수 있어! 고함도 지르고 막 쌍을 찌푸리게 막 찌푸리고 막 온갖 위협을 하니까 같이 위협을 해요. 그래서 이놈 그러면 그러면서 막 이놈을 죽여야지 그러면서 팍 물을 뜬다고 팍 물에 뛰어들었어요. 그래서 깊은 우물에 풍덩 빠져 죽었습니다. 참 시시한 이야기 같죠. 아이들 동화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웬 스님이 그런 좀 유치한 이야기를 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까? 예, 바로 여기, 여기에서 그래서 그 산에 이제 사자가 없으니까 짐승들이 이제 좀 평화로웠어요. 잡아먹히지 않고. 예, 여기서 주는 교훈이 뭐가 있죠? 예, 그 지혜와 용기와 사색 깊이 생각해야 되겠다. 예, 바로 음, 내가 죽을 차례가 돼서 죽기 싫어도 가야 된다는 약속과 신의를 지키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음, 죽으러 가야 되는데 다른 짐승들은 단순히 아, 내가 다른 동물들과 약속, 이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희생한다. 그 희생과 약속 정신 잘 지켜서 갔는데 토끼는 그래도 안 죽을 길이 없나?
그렇게 자꾸 골독에 생각, 생각했어요. 생각, 생각하다가 발견했습니다. 우물을. 그러니까 그 어려운 일이라도 다급한 일이라도 깊이 사색, 생각하고 생각하라는 교훈이 있어요. 또 뭐가 있죠? 그 사자에게 감히 그 가자라고 저 있다고 거짓말도 하고 하는 그 용기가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이 있다. 이것은 이 이야기는 자타카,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 이제 경전에서는 한문으로는 본생담이라고 나오고 그 나라 말로는 자타카라고 나오는데 그게 이런 설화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인데 바로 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많은 생애를 지난 성도제일 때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 선정삼매에 들어서 과거 전생 전생을 다 꿰뚫어 보았다. 아, 그래서 예, 이제 숙명통이 열렸다. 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예, 바로 그 부처님의 전생 전생에 그 어, 많은 생애를 바꾸어 가면서 보살행을 했는데 그 중에 한 생에 이 지혜로운 토끼였다. 그렇게 본생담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본생담의 지혜와 용기, 그리고 다급하더라도 깊이 깊이 생각하는 사색, 이 사색을 고요히 가만가만 해서 한 곳에 집중해서 지혜로운 경지 가는 게 바로 어, 선, 뭐 화수참선도 있고 위빠사나선도 있고 뭐 수식관도 있고 있는데 이런 것이 바로 지혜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지혜로서 어, 평화를 주시했다. 물론 우리가 이게 사실적으로 어, 보려고 하면 음, 어렵지만 이러한 것을 지혜롭고 깊이 생각하고 용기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어, 부처님은 오랜 생애 동안 그런 행을 해오셨다라고 본생담에는 되어 있습니다. 이달은 이제 성도제일이 있는 달이고, 어, 또 한 해를 맞이하면 또 보내면서 사람들은 자꾸 십이진법에 뭐 임인년에는 범의 해니까 뭐 어쩌고, 또 어, 다음 계묘년에는 토끼의 해, 또 토끼해도 검은 토끼의 해 어쩌고 이런 이야기를 자꾸 하는데, 그런데 깊이 어떤 의미를 둘 필요는 없습니다. 뭐 그런 게 있다 하고 지나가지만 그거는 이제 이, 이, 이 동양 오행에서 어, 갑을병정 무기경신에는 두 가지씩의 오방색 다섯 색깔이 있다. 뭐 그런 거 하고 또 어, 십이진법에는 짐승들을 대변하는 게 있는데 저는 굳이 그런 거 복잡한 것까지 생각 안 할, 할 거 없다. 십이진법은 음, 다만 숫자를 세는데 그냥 일, 이, 삼, 사 몇 년 그러면 또 오히려 기억하기가 좀 어렵기도 하고 잊어버리기도 쉬운데 그 짐승을 딱 대별하니까 토끼, 뭐 범, 쥐 이런 걸 딱 하니까 나는 쥐띠다, 범띠다 이렇게 기억하기도 좋고 말하기도 좋고 좋잖아요. 그래서 다만 이 십이진은 음, 십이진법의 수를 잘 기억하게 하는데 큰 효과가 있더라. 나는 그걸 중요하게 여긴다. 뭐 범, 닭, 뭐 쥐, 토끼 그게 너무 큰 의미 둘 거 없다. 부처님 가르친 건 해마다 좋은 해고 날마다 좋은 날입니다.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기쁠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 힘겨울 수도 있고 편안할 수도 있는 것이지, 무슨 해가 해는 어떻고 뭐 갑을병정 무기경신 이거는 십입니다. 십진법과 십이진법이 모여서 합치니까 육십이 되고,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단위에는 참 좋아요. 십진법으로 하면 쪼개기가 어려워요. 예, 예, 십이진법은 그런 거가 좋다는 것을, 그것도 일부 과학과 수학이기도 합니다. 이긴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뭐 특별한 무슨 학설이 있다는 게 아니고 단순한 덕진스님 생각이 그런 무슨 띠, 검은 토끼의 해니 무슨 호랑이 해니 이거 중요시할 거 없고, 그거는 숫자를 세고 기억하는 게 좋을 뿐이다. 우리는 언제나 계정혜를 잘 닦아가면 또 육바라밀 보시하고 참아가고 계율을 지키고 어, 그 다음에 정진, 어, 정미로울 정이라. 어, 막 더했다 덜했다가 쉬었다, 어, 마음 공부 알아차림이나 참선이나 염불을 했다가 말다가 했다 말다 하는 게고, 매일같이 꾸준히 정미롭게 빠짐없이 거침없이 하라. 이게 정진입니다. 그런 걸 통해서 우리는 음, 지혜로워지고 편안해지고 자기를 잘 다스려서 나도 편안하고 남도 편안하고 그러한 행을 해가는 것이 중요하다. 아, 그런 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지나온 경험을 해보면 뭐 범띠해라고 기도를 안 하고 뭐 토끼해라고 기도를 더 하고 그런 것도 없잖아요. 매 기도하고 수행하고 보시하고 그래서 마음 닦아가는 걸 꾸준히 해왔거든요. 놓치지 않는 것이 또 내 수행이고, 그러나 더 큰 원을 세워서 올해는 더 좋은 수행을 해봐야 되겠다. 더 좋은 음, 어떤 음, 봉사나 뭐 불사나 이런 걸 해봐야 되겠다. 그런 것은 자기가 뜻을 세워서 하면 됩니다. 그거는 뭐 어, 범해나 토끼해나 관계없다. 아셨죠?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옛날에 예, 부처님 법을 공부 안 한 사람들, 그렇다고 유교도 제대로 공부도 안 했어. 그런 사람들이 뭐 하도 재난도 많이 당하고 질병도 많이 일어나고 살기도 어렵고 뭔가 뭔지 모르고 그러니까 뭐 정초에 신수를 봐야 되겠다 그런 말들이 나왔는데, 부처님 법을 잘 믿고 행하는 사람은 전혀 그럴 필요성은 못 느끼죠. 예, 그러한 수행자, 그러한 불자가 여러분 잘 되시기를 예, 기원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우리가 아, <clears throat> 연말 연시 또 평소에 되면 음, 우리나라가 뭐 경제적으로 상당히 잘 살지만 그래도 어려운 도움이 필요한 사람도 있다. 또 외국에도 그런 게 있다 해서 나누자, 함께 하자 그런 음, 운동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나눔의 힘이라는 시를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눔의 힘. 내 주변의 거울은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 이웃이 밝으면 나도 밝고 이웃이 어두우면 내 마음도 어둡다. 맨몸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데 모든 것이 서로서로 의존하며 시시로 변하는데 영원한 것이 무엇이며 행복이란, 참다운 행복이란 어떤 것일까? 주고 싶어 주는 기쁨, 부담 없이 받는 기쁨.
이것이 참다운 행복. 타인도 가족처럼 만생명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며 한순간 나를 보고 또 한순간 이웃을 보면 한 줌 재물 나눔도 한 손길의 정성 어린 도움도 받는 이는 태산 같은 보물되고 훈훈한 열풍되어 외로움도 쓰라린 아픔도 설한풍의 어려움도 모두 모두 녹여서 평안의 길, 희망의 길 열게 된다. 겨울 지나면 봄이 와요. 꾸준히 노력하면 성공해요. 우리 모두 잘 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잘 이루어낼 수 있어요. 격려하고 희망 주며 용기 있게 서로 돕고 감사하며 내 탓 아닌 내 탓으로 은혜 알고 인과 알아서 지난 길 돌아보고 나아갈 길 살핀다면 온 세상 밝아지고 모든 길 나날마다 행복일세. 끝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음, 뭐 검은 토끼에서 어쩌고 그런 것보다는 제가 본생담에 있었던 이왕 토끼 이야기 할 것 같으면 그렇게 지혜롭고 용기 있고 어, 다급할 때도 깊이 사색하고 잘했다. 이런 지혜나 용기를 이야기할 수 있는 토끼 이야기가 되면 더 좋겠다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